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. 오늘은 신풍역 메트로카운티 영등포구 신길동 335-105번지 일대의 지하 2층, 지상 29층 8개 동 731세대로 지어질 예정입니다. 이곳은 보시면은 신동아 파밀리에 신풍역 양우대안에 그리고 당 예정지 이 세 곳 중에서는 제일 면적이 작고 현장 속도도 가장 좀 늦은 상황이에요. 그런데 최근에 많이 이제 속도를 붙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곳은 평지예요. 완전히 평지고 노인분들이나 일단 뭐 청소년들 생활하기 아주 편리하겠죠. 일단 이동이 편리합니다. 신안산선과 지하철 7호선이 바로 코앞에 있어요. 도보로 1분 거리도 안 됩니다. 이건 보시면은 신풍역 양우대안이랑 신동아 파밀리에. 신동아 파밀리에가 올 하반기나 내년 초에 이제 모집을 하면은 뭐 제가 알기로는 1분 내로 하루 이틀 내에 마감이 될 것 같아요. 이것은 토지가 93% 됐고 지금 여기도 보시면 현장에 건축 심의를 이제 바로 진행하려고 하고 있고, 이 창립준비위원회나 이 조합에서 업무대행사에서 이제 빨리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. 지구 단위도 빨리 통과시키려고 하반기까지는 접수를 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. 동네 곳곳에 현수막이 붙어 있고요. 이 주민들이 거의 단합이 상당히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여기 여러 주민들을 만나봤는데 거의 뭐 재개발 현장 같아요. <laughs> 지역주택조합이 아니라 그 정도로 이 조합 관계자들이 이 지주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이 지주택을 좀 하자라고 여기저기 이렇게 권유를 많이 하고 있고요. 그러니까 지주조합원이겠죠. 대물약정을 맺어가지고 지주조합원들이 이제 들어와서 진행을 하면 더 속도가 빨라지겠죠. 현재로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신동아 파밀리에가 뭐 늦어도 내년 상반기에는 착공이 들어갈 것 같고, 그 다음에 양우 내안에, 그 다음에 여기 신풍역 메트로카운티 이 정도 순서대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시면은 여기저기 현수막에 붙어 있고 상당히 노후가 심해요. 보시면 여기도 이제는 아파트를 짓는 일만 남았습니다. 동참하시면 살기 좋은 아파트로 보답하겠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고, 골목도 이렇게 좀 차 주차하기는 좀 힘들고요. 여기 보시면 이렇게 편말도 붙어 있고 이제 으쌰으쌰 하는 그런 느낌이 이 현장을 지나다녀 보니까는 그런 분위기가 많습니다. 제가 항상 현장을 다녀보시라고 그랬죠. 지금 이것은 조합원 모집은 완전히 끝난 곳이에요. 신동아 파밀리에나 신풍역 양호내안에는 이제 곧 조합원을 여기도 이제 마감을 떨어뜨릴 것 같은데 더 빠르지만 이제 부적격자분들께 이제 나올 것 같습니다. 그거 한번 곧 방송 신동아 파밀리에 곧 방송을 할 거예요. 그거 다음 주 내로 방송을 할 거니까 그 방송도 주의 깊게 보시고요. 관심 있으신 분은 전화 주시면은 좋으실 것 같습니다. 그 정도로 아마 서울에서 제일 빠를 것 같아요. 신동아 파밀리에가 그동안에 뭐 여러 문제가 있었지만, 그리고 일단 그리고 이 신풍역 메트로 카운티도 이 주민 여러분들이 많이 그 새로운 아파트를 열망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 순차적으로 될 것 같습니다. 이거 제 느낌이지만 여러분들 한번 현장에 가보시면은 기존 여기 조합에 가입하신 분들도 이제 저한테 이제 의뢰가 들어왔었어요. 한번 현장 좀 방문해 달라고 한 서너 분이 그랬는데 이 방송 보시면서 많이 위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요즘 지주택에 대해서 여러 언론에서 뭐 안 좋다는 얘기만 계속 나오고 있는데, 물론 지주택이 성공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좋은 곳도 있어요. 뭐 너도 나도 다 유튜버들이나 블로거들이 안 좋다고 하면은 뭐 저도 거기에 동조할 수 있지만은 좋은 곳이 있다니까요. 분명히 다 안 좋다고 하기는 쉽습니다. 하지만 이 지주택TV는 그 중에서도 좋은 곳도 있다라는 거를 강조하는 방송이니까요. 물론 여러 분들 중에서 뭐 그동안 지주택 때문에 고생하신 분들도 있겠지만은 성공하신 분들은 굳이 성공했다고 얘기를 안 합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지주택TV 김부장입니다.